전 세계적인 해수면 상승 위기 속에서 안전할 나라들 베스트 14가 뽑혔습니다. 그 중에는 우리 대한민국도 있다고 하는데요.
국토전략TV?
전 세계가 해수면 상승의 위기를 겪고 있습니다. 지난 2000년대 초까지만 해도 러시아, 중국, 미국 등 세계 각 국가들이 서로 친밀한 관계를 가지고 있어 세계가 하나가 되어 기후위기에 대응을 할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미중 간 패권 갈등, 러시아의 패권 확장으로 친서방 국가였던 러시아마저도 서방과의 갈등이 생겨 각 국가 간의 충돌로 이러한 세계적인 기후 합의가 제대로 이뤄지지 못하고 있습니다. 세계는 해수면 상승의 대위기를 맞고 있습니다. 지난 2021년 9월 유럽연합 과학자들은 남반구 오존층이 더 커지고 있다는 보고를 내놓았습니다. 지구로 쏟아져 들어오는 자외선이 더 늘어날 가능성이 높고 그로 인한 질병 발병이 더 잦게 일어날 뿐 아니라 남북극의 얼음이 녹으며 해수면 상승을 촉발할 것이라는 분석은 거의 기정사실화되고 있습니다. 이에 유엔에서는 부산에 대규모 해상도시를 건설하기로 발표하여 2030년까지 프로토타입을 부산 앞바다에 건설하기로 하며 구체적인 해수면 상승으로부터 피난할 방법을 국제기구 차원에서 해결책을 모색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해수면이 약 500m가량 상승할 경우 지구상에서 해수면 상승으로 안전할 나라들을 살펴봅니다. 14위 스페인, 수도 마드리드. 유럽의 경제적 약자였던 스페인은 해수면이 상승하고 나서는 존재감을 과시할 것으로 보입니다. 프랑스, 영국, 독일과 같은 큰 주요 유럽의 국가 중에서 국토가 온전하게 남는 지역은 스페인뿐이기 때문입니다. 수도 마드리드는 스페인 국토 정중앙에 있는데 해발 고도가 657m 위에 자리 잡고 있어 해수면이 500m가량 상승한다 하더라도 안전합니다. 13위 터키, 수도는 앙카라. 대부분의 유럽이 물에 잠기지만 터키만큼 대부분의 국토가 보존되는 지역은 드뭅니다. 대신 터키의 역사적인 도시 이스탄불은 물에 잠기게 되지만 수도인 앙카라를 비롯한 대부분의 국토는 안전해서 많은 유럽인들의 피난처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최근 터키는 환율 대폭락으로 위기를 겪고 있으나 워낙 땅덩어리가 크고 삼면이 바다로 둘러싸여 있는 특성상 식량난이 발생하지 않고 있고 모든 물산이 풍부해서 경제위기 속에서도 비교적 잘 버티고 있습니다. 경제적 위기에서 잘 버티고 있는 터키는 해수면 상승의 기후위기 속에서도 터키만큼은 안전할 것으로 관측됩니다. 12위 이란, 수도는 테헤란. 이란은 대부분의 국토가 안전한 몇 안 되는 나라입니다. 오랜 페르시아 문명의 중심지였던 이란은 대부분의 대도시들이 고산지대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때문에 해수면 상승의 피해를 입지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 이란뿐만 아니라 바로 인근 아프가니스탄 역시 해수면 상승으로 인한 피해가 없을 것으로 전망되는 나라인데, 원래 아프가니스탄이 내륙국가였다면 바로 북쪽의 투르크메니스탄이 물에 잠기면서 북쪽으로 바다를 둔 해양국가로 재탄생할 걸로 보입니다.
11위 사우디아라비아, 수도는 리야드. 사우디아라비아 역시 몇 안 되는 전국토가 대부분 안전한 나라입니다. 수도인 리야드, 메카 등 사우디아라비아 대부분의 대도시들이 안전합니다. 사우디아라비아의 수도인 리야드의 해발고도는 599m로 고지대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현재 전지구의 해발고도가 높은 지역들의 다수는 건조기후대를 형성하고 있습니다. 아라비아 반도, 이란, 몽골, 티베트, 타클라마칸 등 여러 고원지대는 사막화가 일어나고 있으나 해수면 상승이 일어나게 되면 이러한 사막지대가 습윤해짐으로 인해서 건조기후대가 아닌 습윤한 기후대로 바뀌어 살기 좋은 환경으로 바뀔 가능성이 높습니다. 12위 멕시코, 수도는 멕시코시티. 멕시코 역시 대부분의 국토가 안전한 몇이 안 되는 나라인데요. 특히 수도 멕시코시티를 비롯한 주요 대도시들은 해발고도가 무려 2000m 이상의 지역에 자리 잡고 있어서 지구의 운석이 충돌하는 대재앙이 있더라도 안전할 수 있는 몇 안 되는 대도시입니다. 현재 멕시코에서는 미국으로 불법 이민을 하는 빈도가 많으나 해수면 상승으로 인한 재앙이 닥칠 경우 거꾸로 미국에서 멕시코로 넘어가는 일이 일어날 수 있습니다. 9위 스위스. 수도는 베른. 알프스 고산지대에 자리 잡은 스위스 역시 대부분의 국토가 살아남습니다. 그 대신 주변 유럽이 모두 물에 잠겨 많은 유럽인들이 스위스로 피신을 할 것으로 전망됩니다. 때문에 스위스는 지금의 한적함을 잃고 마치 홍콩이나 모나코와 같은 높은 인구 밀도를 가진 나라가 됩니다. 스위스는 물에 잠겨버린 뉴욕, 브뤼셀, 파리, 런던을 대체하는 세계 최강의 금융중심지이자 국제기구의 중심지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8위 브라질. 수도는 브라질리아. 국토 면적이 큰 브라질은 수도 브라질리아를 비롯해서 상파울루 같은 많은 대도시들이 살아남게 됩니다. 전지구적인 해수면 상승에서 대도시들이 살아남는다는 것은 매우 행운인 일입니다. 상파울루는 세계에서 가장 밀도 높은 콘크리트 숲으로 불릴 정도로 엄청난 대도시이고 브라질의 수도인 브라질리아 역시 세계에서 가장 계획이 잘된 도시로 유명한데요. 그러나 리우데자네이루와 같은 유명 해안 도시들은 물에 잠기게 됩니다. 또 가장 심각한 것은 따로 있습니다. 브라질의 유명한 세계의 허파 아마존 밀림지대가 전부 잠기게 되는 일입니다. 아마존이 해수면 아래로 잠기는 일은 가장 큰 지구적인 재앙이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현재 아마존 밀림의 산소 생산량은 전 지구의 16%를 담당할 정도로 브라질의 밀림지대는 지구의 산소 호흡기 역할을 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만약 브라질 아마존이 사라질 경우 지구의 산소 농도가 극히 떨어져서 인간의 수명이 낮아질 가능성이 높고 많은 동식물들이 기형적으로 바뀌거나 멸종할 수 있을 것이라는 우려가 나옵니다.
7위 몽골. 수도는 울란바타르. 브라질 아마존의 밀림지대가 물에 잠기는 대신 몽골의 고산지대가 밀림지대로 바뀔 수 있습니다. 해수면이 500m 상승을 해도 몽골의 국토는 물 한 방울 튀지 않는 100%의 국토를 유지하게 됩니다. 그 대신 주변의 국가들은 대부분 물에 잠기면서 습인한 공기가 몽골의 국토를 적셔서 전 국토가 사막에서 정글로 바뀔 것으로 관측됩니다. 몽골에서도 한국과 같이 바람이 서쪽에서 동쪽으로 부는 편서풍의 영향지대로서 물속에 전부 잠겨버린 카자흐스탄이나 유럽 전역에서 불어오는 습인한 해양풍은 몽골의 대기를 촉촉하게 적셔서 몽골의 고원지대는 비로소 숲이 형성될 수 있습니다. 6위 호주, 수도는 캔버라. 해수면이 상승한 호주는 대부분의 대도시들이 물에 잠기지만 수도 캔버라가 있는 고원지대만큼은 살아남습니다. 대부분의 지역이 잠기지만 오늘날의 일본 열도나 뉴질랜드 정도 크기의 섬나라로 바뀌게 됩니다. 호주는 인구가 불과 2,500만 명에 불과한 대만 정도 인구 규모를 보유한 나라여서 현재의 거대한 호주 대륙은 호주 인구 규모에 비해 너무 넓었습니다. 그러나 해수면 상승이 되면 인구 밀도가 크게 높아져 좀 더 바쁘고 활기찬 나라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5위 미국. 수도는 콜로라도주 덴버. 미국의 동쪽 절반은 모두 물에 잠기게 됩니다. 뉴욕, 워싱턴, 시카고, 애틀랜타, 휴스턴 같은 미국을 대표하던 거대 대도시들은 물에 잠기고 로키 산맥을 중심으로 한 고산지대만 살아남습니다. 워싱턴 DC가 물속에 잠기게 되기 때문에 미국은 좀 더 고원지대의 대도시로 천도를 해야 하는데요. 미국에서 살아남는 대도시 중에서는 딱 두 도시가 거론됩니다. 라스베가스 혹은 덴버가 수도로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라스베가스는 현재 사막의 내륙도시이지만 해수면이 상승하게 될 경우 항만도시로 바뀌게 됩니다. 그 유명한 콜로라도강은 바닷물이 드나드는 해협처럼 돼서 사막으로 뒤덮인 라스베가스는 푸른물이 넘칠 때는 항만도시로 바뀌어 많은 사람들이 모일 것으로 보이는데요. 덴버시는 이러한 사태를 대비한 피난도시로 유명합니다. 전 세계적인 혼란이 있을 때 대피를 할 도시로 덴버시는 인구가 적은 도시임에도 사상 초유의 국제공항 시설을 갖추어 놓고 있어 언젠간 닥쳐올 둠스데이의 피난처로서의 역할을 할 도시로 유명합니다. 이 때문에 많은 미국 사람들은 덴버시가 향후 지구적 위기가 닥쳤을 때 워싱턴 DC를 대체할 미국의 새로운 수도가 될 수 있다는 분석을 내놓아 많은 사람들의 관심을 끌고 있습니다. 4위 캐나다, 수도는 캘거리. 캐나다의 주요 대도시들은 모두 물에 잠깁니다. 미국과 마찬가지로 로키 산맥과 인접한 주요 도시만이 살아남습니다. 1988년 동계올림픽이 개최됐던 앨버타주 캘거리는 현재 133만 명의 캐나다에서도 비교적 큰 도시이지만 캐나다 인구 대다수가 모이는 대도시로 떠오를 것으로 보입니다.
현재 캐나다와 미국은 유럽처럼 화폐 통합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캐나다, 멕시코, 미국을 합쳐 아메로 경제권을 만들 계획을 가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 때문에 향후 해수면 상승의 위기 속에서 캐나다와 미국은 하나의 나라처럼 될 수 있습니다. 특히 2026년 피파 월드컵은 어느 한 나라에서 개최되는 것이 아니라 캐나다, 미국, 멕시코 세 나라가 한 나라처럼 되어 월드컵 행사를 개최하게 되는데요. 앞으로 기후위기가 가속될수록 이러한 북미 통합은 더욱 빨라질 수 있습니다. 3위 중국 수도는 쿤밍. 해수면이 500m 상승하면 동남아시아 대부분의 나라들은 지구상에서 완전히 사라지게 됩니다. 중국 역시 주요 대도시들이 모두 물에 잠겼지만 티베트의 산간지대와 중국 쿤밍시는 살아남을 것입니다. 동남아와 인접한 쿤밍시에는 수많은 동남아시아의 난민들이 집결할 것으로 관측됩니다. 그뿐 아니라 그동안 쓸모없이 버려졌던 티베트의 산간지대 역시 개발의 광풍을 맞게 될 것으로 관측됩니다. 해수면이 500m 상승하게 될 경우 마치 카스피해나 흑해와 같이 지중해가 중국 안에 생기게 됩니다. 바로 충칭, 청도시를 중심으로 한 쓰촨 내륙분지지대가 내륙바다처럼 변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중국 당국이 양쯔강의 바닷물 유입을 막을 거대한 댐을 건설하게 될 경우 쓰촨 내륙분지의 침수는 막을 수 있을 것으로 보이는데요. 이 경우 쿤밍시가 아닌 충칭시가 중국의 새로운 수도가 될 수 있습니다. 중국과 한반도는 멀리 떨어진 동네가 됐습니다. 서해 바다가 거대한 대양이 됐기 때문입니다. 때문에 한반도는 서쪽에 해안이 있는 특성상 아주 살기 좋은 서한해양성 기후대로 바뀌는 현상이 빚어질 것으로 관측됩니다. 2위 대한민국 수도는 태백시. 한반도 역시 해수면 500m가 상승할 경우 대부분의 대도시와 시급도시들은 물에 잠기지만 태백시만큼은 살아남을 것으로 보입니다. 많은 도시가 물에 잠기지만 한국은 주요국 중에 고속철도가 운행되는 거의 유일한 나라가 될 것입니다. 바로 평창올림픽 기간에 만들어진 KTX 노선 평창 강릉선이 살아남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수도권과 강릉을 연결하는 고속철도 노선으로 많은 수도권 시민들이 평창군 일대로 기찻길을 따라 피난할 것으로 관측됩니다. 그러나 가장 큰 도시는 태백시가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한반도의 시급 도시 중에서는 오직 태백시만이 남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북한과 통일이 됐다면 북한 백두산 인근의 삼지연시나 백두산 주변의 개마고원지대를 새로운 도읍지로 자리 잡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백두산 천도는 조심스럽습니다. 해수면 상승은 지각 변동을 야기해서 화산 폭발의 우려가 상존하게 됩니다. 때문에 백두산 주변이 아무리 높다고 한들 남한에 위치한 평창군 태백시 일대가 최적합 인구 밀집 지역이 될 것으로 관측됩니다.
한반도의 서쪽으로는 거대한 대양이 생겨날 뿐 아니라 만주지방과 한반도는 하나의 소대륙처럼 되어 섬나라로 바뀌게 됩니다. 국토의 대부분이 북한의 개마고원과 태백산맥의 고원지대만 남게 됩니다. 불행 중 기대되는 점은 한반도의 기후환경은 크게 개선된다는 것입니다. 좌측으로 거대한 중국 대륙이 물속에 잠기게 되어 따뜻한 해양성 기후로 바뀌게 되고 일부 남부지방은 지중해성 기후대를 형성할 것으로 관측됩니다. 1위 이스라엘. 수도는 예루살렘. 놀랍게도 이스라엘은 해수면 상승으로 대부분의 국토가 잠기지만 상징성이 있는 수도인 예루살렘만큼은 물에 잠기지 않습니다. 이스라엘의 수도는 텔아비브로 알려져 있으나 2017년 공식적으로 수도를 이전했습니다. 예루살렘은 기독교, 유대교, 회교의 성지로서 오랜 역사 세월 동안 갈등을 겪어왔지만 최근 이스라엘은 아브라함 협정 등을 통해서 아랍에미리트, 사우디아라비아 등 여러 회교도국들과 관계를 정상화하기 위한 노력을 취하면서 수천 년 만에 대평화가 찾아오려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아무리 국가 간의 평화를 조성한다고 하더라도 세계적인 기후위기에 대응을 하지 못한다면 인류는 대재앙을 면하지 못하게 됩니다. 이 때문에 세계 각 국가들은 탄소 배출을 규제하기 위해서 연대할 필요가 있다는 지적이 나옵니다. 국토전략TV 오늘은 이것으로 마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